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몬스터의 박성우입니다. 벌써 싼타페를 탄 지가 8개월 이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한 18,000km를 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개선했으면 좋을 점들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차량을 사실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제 내비게이션에 보면 가상현실 내비게이션이 있거든요. 처음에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기능이 <laughs> 너무 신박하고 아, 꼭 갖고 싶다, 그런 기능이었는데 정말 쓸 일이 없다? 왜냐면 결정적인 순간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봐야 되잖아요. 이렇게 골목길을 들어간다든지 어딘가로 이렇게 딱 턴을 해야 될 때 가상현실 내비게이션이 딱 켜져요. 가까이 가면. 그러면 이제 멘붕이 옵니다. 어? 첫 번째로 들어가야 되나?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재빨리 끄고 나서 그냥 일반 내비게이션을 보고 갈 때가 거의 다예요. 좀 뽀대용으로는 쓸 수가 있는데 실효성에 있어서는 정말 좋지가 않다. 쓸 일이 없다. 여기 보시면 이제 UV 살균 수납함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정말 쓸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마스크 살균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가 끝났기 때문에 공간이 이렇게 넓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음식 같은 거를 절대 살균할 수도 없고 사용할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왓챠, 웨이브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기능이죠. 이 기능을 사용을 하려면 구독을 해야 돼요. 비디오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블루링크 앱에서 스트리밍 플러스에 가입을 하십시오, 이렇게 나오거든요. 월에 7,700원을 또 내야 돼요. 제가 지금 유튜브도 프리미엄을 쓰고 있고 넷플릭스도 비용을 내고 있는데 거기다 또 7,700원 월에 또 내야 된다라는 게 전기차도 아니고 제가 차 안에서 뭐 그렇게 오래 있을 일이 사실은 없거든요. 당연히 이제 주행 중에는 사용을 할 수가 없겠죠. 사용을 해서도 안 되고요. 그냥 무료로 해줬으면 어땠을까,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핸들 조향 버튼이 있어요. 제가 운전을 하다 보면은 100% 켜야 되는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끄고 다니면 차가 중앙을 잘 못 잡아줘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중앙 잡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는 이 버튼을 무조건 켜거든요. 근데 시동을 끄면 같이 꺼집니다. 매번 운전할 때마다 핸들 조향 버튼을 켜야 돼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켜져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오토 홀드가 그랬거든요. 오토 홀드 버튼을 저는 항상 켜고 다니는데 시동을 끄면 같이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동을 켤 때마다 켰어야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바뀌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시동을 꺼도 켜놓은 상태면 꺼지지 않아요. 다시 재시동을 했을 때 켜져 있어요. 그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핸들 조향 버튼은 그냥 계속 켜져 있었으면 좋겠다. 다음에 뭐 페이스리프트가 되거나 하면 꼭 적용을 해줬으면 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컵홀더가 이제 보통 운전을 하면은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음료수를 마시려고 하면 굉장히 불편해요, 이 위치가. 그래서 저희 싼타페 MX5 전용 컵홀더를 개발을 했습니다. 너무 편해요. 이게 없으면 사실 여기에 사용하기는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 컵홀더가 있으면은 음료수를 딱 잡아가지고 딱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라는 점.
이제 굉장히 획기적인 8쿠션이었죠. 정말 국내 최초, 뭐 세계 최초라고 할 정도로 그 양방향 콘솔이 적용이 됐어요, 싼타페에. 근데 저는 정말 <laughs> 이게 너무 싫은 게 이 용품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거 저희처럼 이렇게 원판으로 해가지고 만드는 데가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만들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이 8쿠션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여기에 대해 아픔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싫은 건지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타면서 잘 안 썼어요. 뒤에서 여기 쓸 일이 뭐가 있겠어요. 여기다 뭐 넣어놓는 것도 아니고. 다만 이제 차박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뒤에서 이제 뭐 짐을 이렇게 한 번씩 꺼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이용할 수 있다. 차라리 그냥 한 방향으로 해주고 가격이 내려갔으면 좋겠다. 이제 에르곤 모션 시트가 이렇게 있거든요. 요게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졸지 말라고, 그리고 스트레칭도 좀 해주라고 이렇게 에르곤 모션 시트가 작동이 되게 돼 있어요. 처음에는 조금 좋았어요. 이렇게 꿀렁꿀렁 해주고 하는 느낌이 좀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도움이 되지가 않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고속도로에서는 괜찮은데 시내 주행을 하다가 이게 켜지면 소음이 또 굉장히 좀 있더라고요. 요즘엔 좀 끄는 편입니다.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줬으면 좋겠다. 요거는 이제 가솔린 차량에 대한 불편함인데요. Stop and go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차 중에 시동을 꺼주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다시 출발할 때 시동이 한 박자 늦게 걸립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차했을 때 이제 시동이 딱 꺼져 있잖아요. 그러다가 출발하면 이게 쭉 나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 싼타페 가솔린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박자가 느립니다. 그래서 신호가 딱 바뀌었어요. 밟으면 부릉 쭉 가는 게 아니고 밟으면 부릉 하고 가는 거예요. 답답할 때가 많아요. 좋은 점은 내 앞에 차가 있어요. 그 차가 출발을 먼저 하면 제가 엑셀을 밟지 않아도 자동으로 시동을 걸어줍니다. 이제 그 부분은 좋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맨 앞에 있다, 그럴 땐 항상 불편함을 느껴요. 그리고 여기 외부에 보면 hidden type assist handle이 있습니다. 이제 요거를 잡고 이제 이렇게 올라가라고 돼 있는데 저는 여기 잡고 올라가는 게 더 편하기는 해요. 이렇게. 근데 사실상 여기 올라갈 일이 많지가 않고요. 세차할 때도 이제 세차장 가면 요즘엔 다 이렇게 미니 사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만 올라가서 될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여기도 올라가야 되고 여기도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핸들은 제가 잠가 놓고 잘 쓰질 않습니다. 누가 지나가다가 쓰레기도 버릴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잠가 놓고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차키를 소지하고 여기 트렁크 뒤쪽에 서 있으면은 자동으로 열리는 기능이 있어요. 스마트 테일게이트 기능이 있는데 저도 사용을 하고 싶은 기능이거든요. 근데 싼타페는 보시다시피 트렁크 문이 굉장히 커요. 잘못 열리면 벽에 부딪히거나 다른 차량이랑 접촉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원치 않는 상황에서 열릴까봐 그 기능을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싼타페를 타면서 실제 차주로서 느꼈던 불편했던 점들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싼타페가 좋기 때문에 계속 타고 있고 타면서 실질적으로 좋은 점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싼타페의 좋은 점들, 장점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몬스터 박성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